관리형 스터디 카페가 무엇인지 궁금하시죠? 자, 오늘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project12 관리형 스터디 카페의 대표자 최호석입니다. 기존의 스터디 카페랑 관리형 스터디 카페가 뭐가 다를까요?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저는 13년째 관련업을 하고 있다 보니 항상 관심을 가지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게 되실 때쯤이면 산업 주기로 보았을 때는 쇠퇴기로 넘어가는 시점의 확률이 상당히 높은데요. 그래서 제가 정확히 관리형 스터디 카페가 무엇인지 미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관리형이 뭘 관리하는 거야? 라는 질문에 정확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터디 카페는 포화 상태 아니야? 라고 흔히들 얘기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10년의 주기에서 지금 공간 제공형 스터디 카페는 쇠퇴기에 와 있습니다. 절대로 지금 창업을 하실 때 공간 제공형 스터디 카페는 하시면 안 되고요. 성장할 수 있는 기회 요인이 만에 하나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경쟁 요인이 너무 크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관리형 스터디 카페의 신규 창업 혹은 기존 매장의 전환 창업이 왜 지금이 기회인지 확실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존 시장의 문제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스터디 카페는 이제 치열한 경쟁의 시대에 들어섰습니다. 너무 많은 브랜드와 유사한 서비스 때문에 차별화가 어렵습니다. 특히 경쟁점들보다 우수한 특별한 서비스가 있지 않다면 가격으로 경쟁을 하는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인력을 투입해서 운영을 하는 경우에는 객단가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무인 스터디 카페는 관리 부재로 인해 학습 환경이 흐트러지거나 이용률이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제대로 공부한 학생이 이런 곳에 가서 공부를 할까요? 절대 가지 않죠. 그렇다면 관리형 스터디 카페는 무엇이 다를까요? 관리형 스터디 카페는 공간만 제공하지는 않습니다. 자, 자영업이 왜 힘든가요? 특히나 공간 대여 사업은 인테리어 싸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나중에 만들어진 매장이 가장 예쁠 확률이 많죠. 그러면 매번 인테리어 비용을 투입해서 사업을 한다는 건 상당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시설 기반의 스터디 카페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형 스터디 카페는 기존의 공간 제공형 스터디 카페와는 다릅니다. 학생들의 학습 태도와 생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성적을 향상시키고 그 과정에서 학부모님들과 소통하며 고객을 만족시키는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관리형 스터디 카페입니다. 예를 들어 출결 관리, 시험 준비, 스케줄 관리, 학습 상담 등 종합적으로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최근엔 학생들이 자기주도 학습 관리하는 어플을 도입하여 학생들을 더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트렌드입니다. 원격 매장 관리는 이제는 기본인데요. 거기에 더해서 고객들의 학습 생활 관리까지 행동 관리를 하는 것이 이제 자동화된 시스템의 도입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공습경보라는 저희들의 자기주도 학습 어플이 작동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네, 성공적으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사례를 보면 어떨까요? 1대1 맞춤 관리는 기본으로 하고 있고 학생들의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할 수 있도록 밀착 관리합니다. 관리의 방향은 스케줄 관리부터 해서 건강관리가 포함된 생활관리, 학습 플랜, 진도관리, 질의응답, 순공시간과 학습 방해 행동을 케어하는 그런 학습관리, 면담과 상담을 통해 학습 의지를 고취시키는 학습 의지 관리까지 이렇게 나누어져서 성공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사례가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관리형 매장의 수익은 어느 정도일까요? 자, 매장마다 확실히 매출이 다르긴 하죠. 평수와 연관해서 좌석수, 그리고 광고와 마케팅을 통해 모객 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영이 잘 되면 입소문이 쉽게 나는 형태의 업종이기도 합니다. 자, 낮 시간에 카페에 가보면 어머님들께서 모여서 대부분 아이들의 공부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관리형 매장은 일반 스터디 카페처럼 우후죽순 생겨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문턱이 있기 때문인데요. 뭔가 내가 일을 많이 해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먼저 떠올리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객단가의 차이를 한번 볼까요? 먼저 일반적인 스터디 카페는 시간제를 많이 활용하기도 하고요. 월 비용이 13만원에서 10만원 후반대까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관리형 스터디 카페는 60만원대 금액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다음에 제가 시간이 나면 매장 하나를 샘플로 월별 매출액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3년 동안 다양한 형태의 독서실, 카페형 독서실, 스터디 카페, 스터디 센터, 관리형 스터디 카페까지 8개의 직영 매장을 운영한 경험이 있는데요. 제 매장을 예로 들어서 매출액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객단가를 말씀드린 이유는 제가 컨설팅을 해드린 매장들은 35평에서 130평형까지 다양한데요. 좌석당 객단가가 높으면 그만큼 인력을 배치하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의 주요 역할은 실물을 보는 것이 아니라 관리를 하는 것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시행착오를 줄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본사의 지원과 체계적인 교육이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사전에 잘 알아보시고 피해를 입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관리형 스터디 카페라고 하는 모델은 단순한 공간 제공이 아니라 교육 서비스업이라는 점에서 큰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가맹본사의 대표이지만 직영점 7개를 운영하는 운영자이기도 합니다. 많은 동료들이 저와 함께 하고 있고요. 그분들은 바로 사장님 분들입니다. 단순한 장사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의 교육시장, 청소년들의 행복한 학습생활, 더 나아가 우리 관리형 스터디 카페의 고객들의 평생의 인생을 책임지는 그 시작점이 여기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지점까지 생각이 닿아야 하는 게 저희의 업입니다. 중2부터 재수생까지가 저희들의 고객이죠. 이 친구들 곧 성인이 되기도 하고 사회에 나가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정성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이야기를 함께 나갈 수 있는 분들을 저희는 항상 기다리고 있습니다.